안녕하세요. 뭐든지 리뷰. 오늘은 모닝에 카시트를 장착하면 공간이 얼마나 남을까 리뷰 영상입니다. 일 열에 성인 남자와 여자가 앉을 수 있게 좌석을 세팅한 후 이 열을 보여드릴 텐데요. 생각보다 모닝 공간이 제법 넓더라고요. 주니어 카시트를 하고 이렇게 아이들이 앉아있지만 여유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뿐만 아니라 일 열 보조석 시트에도 밑에 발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제법 넓게 파여 있더라고요.
아무도 안 계셔.
하지만 역시 경차는 경차이기에 트렁크 공간은 많이 협소했습니다.
그런가요?
그리고 약간 느낌적인 느낌이지만 모닝을 타고 오는 길에 잘 안 끼워주는 듯한 느낌도 들더라고요. 잠깐 타볼 수 있는 기회가 닿아서 운행을 해보았지만 경차는 연비를 보고 타는 차는 사실 아닌 듯 하였고요. 아무래도 출력의 한계가 있다 보니 알피엠을 되게 높게 쓰다 보니 연비가 일반 승용보다 크게 차이가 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운전하시는 구간이나 스타일에 따라 오히려 경차가 연비가 안 좋으신 분들도 있을 듯 합니다.
살짝 저어봐.
그리고 트렁크 공간이 협소하다 보니 아이들 짐이나 혹시 개인 짐이 많으신 분들은 트렁크 공간 때문에 확실히 많이 아쉬울 듯 했고요.
잘한다.
그래서 경차를 구매하실 분들은 차량 구매 후에 실망하고 조기 기변할 확률이 매우 높기 때문에 꼭 전시장 방문 한번 해보셔서 실물을 보시고요.
응. 어, 진짜 한 번도 안 해봤어.
기회가 되신다면 시승까지 해보시는 것을 강력하게 추천해드립니다. 저 또한 베뉴를 구매하기 전에 경차도 한번 고민해 본 적이 있었는데요.
어, 녹는다. 설탕 녹는다.
저희 가족에게는 꼭 트렁크 공간이 필요했기 때문에 모닝과 스파크를 전부 전시장에 가서 실물로 보았지만 확실히 공간이 아쉬워서 안 될 것 같구나.
아빠랑 같이 해.
조금 더 트렁크 공간이 여유로운 차를 알아보고 그렇게 베뉴까지 본 후 시승까지 하고 구매하였기에 지금까지 매우 만족하고 타고 있습니다.
이봐, 녹는다, 그치?
물론 경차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경차의 다양한 혜택인 톨비라든지 공영주차장 할인 등 이런 메리트도 충분히 있기 때문에 경차를 구매를 고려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것이고요. 특히나 경차를 구매를 고려하시는 분들 중에 저희처럼 이 열에 카시트를 넣거나 트렁크 공간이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셨을 텐데 저 또한 차량을 구매하기 전에 유튜브를 찾아보니 카시트를 장착하거나 트렁크에 대한 언급이 많이 없더라고요.
응. 아, 뜨거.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듯하여 이번 영상을 제작해 보았고요. 많이 부족한 영상이지만 차량 구매 선택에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올 한 해도 건강하시고요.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됐다.